안녕하세요. 자, 제가 이번에는 작 기본 박스 이 자리에서 이제 수베에 던질 수 있는 폭 다섯 가지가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는 수베 폭 치는 거 작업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제일 처음으로 보여드릴 자리는 이 자리 있죠? 자, 코너에서 이렇게 수베 가는 길에 이렇게 계단을 먹고 상대편이 있을 경우 제가 이 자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던지는 위치는 저번에 폭 작업 보여드린 이 작 기본 박스 여기서 던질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박스 뒤에서 딱 서주신 다음에 이 난간 있죠. 난간하고 그 밑에 보시면 저 뒷, 뒷벽에 이렇게 가로로 검은 줄 요거 보이시죠? 자, 폭을 들었을 때 미니 폭 스킨을 그 검은 줄, 그러니까 미니 폭 스킨 원통 부분을 검은 줄 바로 아래에 오게, 그리고 미니 폭 스킨 왼쪽 부분은 그 난간 오른쪽에 오게 지금처럼 맞춰주세요. 자, 지금처럼 맞춰주신 다음에 서서 뒤로 걸으면서 걷는키 누르시고 D키, S키 누르시면서 점프 샷, 뒤걷기 점프 샷이거든요, 이거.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하우스를 맞고 날아와서 폭이 이렇게 터져서 이 자리가 오폭이 나요. 보신 것처럼. 자, 이렇게 폭을 던질 수가 있고요. 이제 제가 두 번째 보여드릴 자리는 이 자리, 기본 자리죠. 자, 이 계단 구석자리, 이 자리 폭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폭, 그 폭하고 이제 마지막에 보여드릴 수베이치 폭 두 가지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가지 폭은 다 여기 기본 박스에서 앉아서 투척을 할 거거든요. 자, 이번에 계단 폭 같은 경우는 계단 및 구석자리 폭은 이 모서리에서 바로 오른쪽에 이 흰줄 보이시죠? 이 흰줄로 여섯 시 엠을 요렇게 올릴 거예요. 수직으로 올리는데 지금 올렸을 때 아홉 시 엠 좌측에 흰색 구름 보이시죠? 그 흰색 구름, 그러니까 하단 부분, 요 부분 보이시죠? 요 부분. 자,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올렸을 때 그 흰색 구름이 흰색 구름 높이에 아홉 시 엠이 딱 오도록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앉아서 왼쪽 무빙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왼쪽 무빙을 하시고, 그러니까 투척을 하고 나서도 왼쪽 키를 어느 정도 끝까지 유지를 시켜주세요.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이 하우스를 맞고 날아가서 넘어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그 하우스를 먼저 맞고 날아와서 이 여기 턱을 맞고 요렇게 바운드 되고 터지는 거예요, 폭이. 자, 폭을 요렇게 쓸 수가 있고요. 제가 이제 그 다음 자리는 이 자리 있죠. 이제 설대폭 던지려는 이 하우스 자리, 이 자리 폭 보여드릴게요. 이 자리 한번 폭. 자, 하우스 자리 같은 경우는 앉은 상태로 이 모서리에서 방금 전에 오른쪽 흰색 줄이었죠. 바로 왼쪽에 있는 이 검은 줄 보이시죠? 자, 그 부분을 올릴 건데 지금 손가락을 보시면은 두 번째 손가락하고 세 번째 손가락 사이가 살짝 벌어졌죠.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두 번째 손가락, 그러니까 세 번째 손가락이 건물 윗선에 오도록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그냥 앉아서 제자리 투척을 하시면 돼요. 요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넘어와서 이 자리 폭이 되죠. 자, 그 다음 자리는 이제 이 철문 뒷자리, 철문 뒤에 이렇게 딱 붙어서 보거나 뒤에서 뭐 스나분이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돌격분이 여기 자리를 잡을 수도 있겠죠. 이 자리 폭 보여드릴게요. 자, 앉은 상태로 이제 손가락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편한 게, 아까 하우스는 여기 세 번째 손가락 건물 윗선 말씀드렸죠. 자, 이번에는 이 부분 있죠. 이 모서리, 이 모서리 이 부분에 자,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맞춰주세요. 앉은 상태로요. 자, 앉은 상태로 이렇게 맞춰주세요. 모서리에. 그 상태로 그냥 앉아서 제자리 투척을 하시면 돼요. 이것도 쉽죠? 손가락으로 기억을 해두시면은 안 잊어버리시고 아마 쉽게 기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넘어와서 폭이 이렇게 중간에 서져서, 보시는 것처럼 중간에 서져서 아까 캐릭 세워놓은 거 보셨죠? 상대편이 이렇게 철문 앞자리에 있든 뒷자리에 있든 둘 다 원폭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자리는 이 수베 이 층 자리거든요. 수베 이 층 자리 제가 폭 보여드릴 건데, 자, 제가 정확하게 던지는 법 보여드릴게요. 제가 네 자리에 캐릭을 세워놓고, 자, 이 자리 잡는 폭 보여드릴게요. 자, 수베 이 층 폭 같은 경우는 이제 서서 던지셔야 되거든요. 서서 이제 뒷점프로 던지셔야 되는데, 여기 건물 모서리 있죠. 마지막 폭 보여드린 이 건물 모서리에서 수직으로 올라가시면은 이 하늘에 구름이 빈 구름이요. 흰색 구름이 아니라 이제 빈 공간을 빈 구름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빈 구름이 숫자 삼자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 숫자 삼자 모양이 가운데 부분 있죠. 가운데 부분에 내 오른손에 들고 있는 폭불대 이 번으로 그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가려주세요. 자, 지금처럼요. 이대로 맞추셨으면은 에이에스키, 왼쪽 키랑 뒷키를 누르시면서 뒷점프샷 에이에스키예요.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다 원폭이 나죠. 자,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폭이 날아와서 이 벽을 먼저 맞고 폭이 이렇게 딱 중간에 서져요. 그래서 제가 아까 케이크 세워놓은 거 보신 것처럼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다 원폭이 납니다. 자, 수베 이 층 폭까지 다섯 가지 폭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이거는 이제 던지기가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에임만 기억을 하신다면은. 자, 제가 설명드린 거 한번 보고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